안녕하세요. 천비궁입니다. 우리 을사생, 을사년의 을사생입니다. 우리 벌써 환갑이 됐습니다. 무엇을 했다고 벌써 환갑이 됐어요. 살아볼라가니 환갑이 됐고, 근데 환갑에는요, 우리가 이렇게 운이 바뀌게 됩니다. 이게 하나는 좋은 운으로 바뀌게 되고, 하나는 또 나쁜 운으로 바뀌게 되고, 이렇게 을사년이 이 사주마다 틀리기 때문에 환갑이라도 그 새로운 운을 맞이하는 게 어, 좋은 쪽으로 달리기를 하냐, 아니면 나쁜 쪽으로 달리기를 하냐, 선택의 기로에 서서 을사생들이 조금 헤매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을사년의 을사생이 다 좋다, 이것만은 아니에요. 그래서 환갑의 첫 한 살입니다. 한 살. 한 살이 새로 출발하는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을사생들이 어떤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을사년에 뭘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을사년의 일을 어, 저지르지 마시고 다음 해에 한번 그거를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마음대로 저지른 일은요, 안 됩니다. 그래서 갓 태어난 환갑의 한 살이란 을사년, 을사생, 을사년의 을사생분들 절대 내가 갖고 있는 것들을 함부로 이렇게 내세우거나 함부로 투자를 하거나 금전에 대해서 내가 좀 여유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자 이런 것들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환갑, 요즘에 환갑을 이렇게 세는 사람이 있고 안 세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것도 환갑마다 틀립니다. 틀리니까 여러분들 잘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을사생분들은요, 뭐가 가다가 막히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조상의 기운을 한번 받아보세요. 받아보시고 또 지장제, 지장제를 한번 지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을사생분들을 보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보면 푸른 뱀, 푸른 뱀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래서 푸른 뱀의 해에 우리 을사생분들은 어떤 게 있냐면 지혜, 또 그 다음에 그 재물, 머리 상당히 좋습니다. 상당히 좋고 생각하는 것도 깊고요. 근데 남하고 부딪히면서 충돌이 있거나 이러면 여러분들은 지지 않는 성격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는 사주마다 틀립니다만은 여러분들이 그래서 을사년에 돌아와서 을사생들이 여러분들이 조금 몸사리고 가는 그 한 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을사생분들이 다 이렇게 이제 뭐 삼재도 나가고 다 좋다 좋다 하지만은 특히 여기에서 을사생들이 선, 저기 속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이제 그 을사생 말고도 또 다른 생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당, 다른 생들은 내가 다 나중에 이제 올려드리겠습니다만은 을사생분들이 여러모로 봤을 때 답답함이 좀 몰려옵니다. 그 가슴이 좀 답답할 거예요. 뭐가 쪼여 있는 느낌? 그리고 허리띠로 이렇게 허리띠를 딱 쬐는데 허리띠가 막 그냥 뭐가 흘렁흘렁해서 자꾸 바지가 내려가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면 여러분들이 이거는 별로 내가 운기가 좋지 않다 생각을 하십시오. 그리고 또 밤에 꿈을 또 많이 꾸시는 분들, 이게 이제 신의 꿈도 될 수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이렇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신의 가물이 있다 이런 분들은 조상 천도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운기를 막아가십시오. 좋은 운기를 또 받아들이십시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고 조심하십시오. 사고가 일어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사나 문서 이런 것들이 들어오더라도 내가 이사를 갈까 말까 가고 싶은데 그래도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망설이지 말고 이사 가지 마시고 좀 한 해를 좀 참았다가 눌러놨다가 응? 가슴에서 조금 우러날 때 내년에 내후년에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들이 움직이면 좋을 줄로 압니다. 그래서 금전을 못 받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금전을 받을 수는 있으나 전부 다 내가 빌려준 돈의 백 퍼센트를 받는다고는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조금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거, 을사년에 할 수 있는 거는 몸을 살릴 수밖에 없어요. 뱀이, 뱀해에 을사년 뱀, 또 을사생이 또 뱀, 그러면 또 사월색이라면 또 뱀, 이건 또 뱀이 세 마리, 두 마리 이렇게 들어있는 사람도 있어요. 또 시에서도 한번 네 마리가 들어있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푸른 뱀의 해에 여러분들이 뱀이 많다 보면은 서로 저그들끼리 엉키고 설키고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을사생들이 몸수가 좀 안 좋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사주는 풀어봐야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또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시가 들어있으면, 시가 뱀, 뱀이 들어있으면 자식들이 상당히 잘 풀립니다. 뱀시가 된다면, 이렇게 사시가 된다면 엄청나게 잘 풀린다는 소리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또 월에가 뱀월이 들어있으면, 뱀해에 뱀의 월이 들어있으면 여러분들이 조금 힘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부모의 이별도 맞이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을사년에가 또 그 이운달이 들어서 여러분들이 산소 이장을 많이 할 거라 봅니다. 그래서 산소 이장 같은 것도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위에서 큰 집에서 작은 집에서 막 서둘고 나서버리면 어쩔 수 없겠지만 이거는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되고 가족 회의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을사생 본인들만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을사생들 산소 이장 좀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산소탈이 나버리면 여러분들 큰일 납니다. 을사년에는요, 목의 기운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 산소바람, 이런 모든 바람들이 불게 돼서 우리 을사생한테 파편을 맞게 됩니다. 그래서 을사생들은 을사년에 손에다가 폭탄을 하나 쥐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폭탄을 터뜨리면 확 터쳐, 터뜨려버리면 한 방에 끝나는 거잖아요. 이게 총으로 쏴면은 피할 수 있어요. 근데 폭탄을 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산소바람은 좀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또 가정에 여러분들이 또, 어, 혼동이 있거나 또, 또 자식들이 무슨 또, 또 혼동과 또 판란과 자식들의 어떤 또 성가심, 음, 밖으로 나가는 거, 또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이런 것들도 을사생이 이제 그 부모로서 이런 것들 때문에 자식들이 조금 이탈할 수 있다. 그렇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을사생분들 엄청나게 조심한 한 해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주마다 좋은 또 한 해가 될 수 있는 을사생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거는 사주를 풀어봐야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을사생분들 엄청나게 환갑이지만 무 아니면 도다. 어, 시작하는 것이 상당히, 어, 잘 계획을 잘 세워서 시작을 하시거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이동 변동은 아니라고 봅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른 무당 선생님들 어떻게 말씀하실런가 모르겠지만 저 역시는 여러분들도 이제 더 잘 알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동 변동을 좀 조심하시고 금전 손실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환갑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올바른 길로 가냐 나쁜 길로 가냐 이 선택은 여러분들 달렸습니다. 그래서 참 조심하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